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대변인 강신업입니다. 오늘 미국과의 방위비 분담 협상이 있었는데 한 시간 만에 전격 결렬이 됐습니다. 방위비 분담 협상과 관련한 바른미래당의 논평입니다. 미국은 방위비 분담 협상에서 동맹에 대한 예의를 다하라. 오늘 열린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이 차기 일정도 논의 못하고 한 시간 만에 전격 결렬됐습니다. 미국이 주한미군 순환 배치와 한미 연합훈련에 드는 비용을 비롯한 새로운 항목을 제시하면서 한국에 오십억 달러에 육박하는 금액을 요구한 것이 회담 결렬의 이유로 보입니다. 한국이 주한미군 방위비를 분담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최고 인상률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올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에서 한꺼번에 약 여섯 배인 육조 원으로 올리라는 미국의 요구는 터무니없는 것입니다. 미군이 한국에 주둔하면서 보는 혜택도 많기 때문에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백 퍼센트 한국이 부담해야 한다는 주장 또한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미국의 각종 세금을 면제해주고 토지와 건물을 제공하는 등 직간접적으로 내는 돈도 많다는 점을 미국은 필히 고려해야 합니다. 더구나 미국은 한국이 낸 돈을 다 쓰지도 않고 쌓아두고 있고 그 액수가 확인된 것만도 일조 삼천억이라고 하는데, 이런 점에서 본다면 미국의 방위비 인상 압박의 목적이 반드시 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길들이기나 골탕 먹이기에 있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한미동맹은 동북아 평화는 물론 세계 평화의 근간입니다. 미국은 혈맹을 돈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국제적 신의와 동맹에 대한 예의입니다. 미국은 부디 이 점을 명심하고 주한미군 주둔 비용 분담에 대한 기존 협정의 틀을 유지하면서 합리적인 수준의 공평한 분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의를 갖고 회담에 임해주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바른미래당 대변인 강신업.